등장! 장미 축포! 가시 반짝이는 순간!
얏! 헛! 산은 울리고 불은 색 구름이 돌아왔노라.
이건 솜사탕? 야호! 피할 수 있겠어? 야호! 야호! 야호!
그래.
헛! 계속 공격해! 짜잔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
핫 바람아 퍼져라. 핫 바람아 퍼져라. 선인의 왕님을 맞이.
몇 발 남았게! 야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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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공격해!
후! 샷! 얏!
반짝이는 순간! 저기 안녕! 조심해! 계속 공격해! 등장! 저기 안녕!
끌어라. 산의 피 가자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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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!
조심해! 훗! 장미 축포! 가시장미의 온 세상을 따뜻하게
선인의 왕님을 맞이.
피할 수 있겠어? <laughs> 유후! 유후! 몇 발 남았게! 유후! 하! 유후!
핫 바람아.
짜잔! 발포! 바위 원석이긴 하지만 정면 기습이다!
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. 가자. 얏!
정면 기습이다! 하! 훗! 야호! 장미 축포! 가시장미의 특별등! 반짝이는 순간!
구름이 돌아왔노라. 핫 바람아.
저기 안녕! 야호!
기억했어. 우리 집에 놀러와.
나와라 우주!
애군 타파.
헤이.
이론 시뮬레이션.
암야의 환상!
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부 다 보인다고.
스펙트럼. 암야의 환상. 잘 받아.
지식을 너와 공유.
거기서
Scattering.
헤이.
암야의 환상!
징벌의 빛.
짜잔! 온 세상을 따뜻!
마무리. 작업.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호영 간파.
가자. 얏! 얏! 헛! 산은 울리고 불을 새겨진.
아이, 등장! 내 이름으로 노래하리!
헛! 얍! 헛! 헛! 회수. 아프다고 울지 마. 얽혀들어라.
지금이 정멸의 시간.
반짝이는 순간! 짜잔!
회수. 훅! 야! 헛! 휙! 헛! 마무리. 작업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 징벌의 빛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
울려라 골짜기야.
얽혀들어라.
잡았다.
무념 단절.